베스타 개그미 참 안멜이랑 조금 안 맞는다는 느낌 좀 있어요. 안멜 실크 사우는 뭐 불지 자꾸 야금야금 하는 게 없어요. 지가 지가 왜 안멜 끌어 없애냐고. 지... 하이, 굿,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젤드 그냥 핫합니다. 굉장히 핫하고, 오늘 또 의상을 좀 한번 좀 바꿔 입어봤는데, 개언이 나지 않나? 어쨌든 오늘은 무엇을 볼 것이냐면, 선멜이랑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거 우리가 봤는데, 암멜에 극투자가 되어 있는 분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과연 암멜이랑은 궁합이 어떨란지, 오젤드와 암멜의 궁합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결정에 들어갑니다. 자오 32만이 넘는 공부 어 아, 아니다 이거 공불도 있는데다가 이대기 알죠? 슈나랑 정적불명대기 정적불명대 이게 진짜 무서운 대기거든요. 이거는 제가 좀 무서운데요. 때마침 전체기 세개 떠서 세개다 걸어 볼까 봐요. 예, 이렇게 해서 암흑을 아홉 개 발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암흑을 이야 파크닥파크닥 와! 32만, 이게 안멜이야. 야, 선멜은 어떤 느낌이냐면 선멜 때문에 상대한테 디버프 방어 관련이 깎이기 때문에, 우리 페스타와 오젤드가 더 세게 때렸다면, 이번 안멜은 그런 역할은 좀 못해줘. 다만, 지가 겁나 세 야, 여기 딜러 한명 추가요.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그지? 어, 근타로 들어있었어? 음, 멀리나 들어있고. 자, 이번에는 말이죠. 1인기를 좀더 쌓아 올려가지고, 잠식 들어가거든? 잠식 시키고, 텐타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어머나, 가만. 좀 늦었네. 자 어쨌든 자딜라맹 추가요. 와 샥샥샥샥샥 41만 구전 터잡으면서 해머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 마무리를 제거했어야 될것 같아요. 예 네, 마무리 제거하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고 내가 공부에 대해서 견제를 하다 보니까 해머를 때렸 뿐네. 샥샥샥샥 전마가 지금 버프가 떴기 때문에 차단 걸렸고 차단 걸렸어요. 우리 지금, 오젤들을막 이제 점사해서 잡으려고 했는데, 오젤들한테 이제 근타로 어놨죠 그래서. <laughs> 야, 저거, 차단 걸려있어가지고, 그거 안 터진다? 필각을 할 수도 있고요 뭐, 카드가 많아요. 제가 할수 있는 어떤 선택지가. 아, 되게 많다. 아, 이렇게 가볼게요. 삭삭삭삭! <laughs> 자, 일단 필각을 하나 씩끼놓을게요 뭐, 차단도 돼있어서 필사기가 별로 드럽진 않았어요. 그러나, 그냥 막, 영업! 자, 요렇게 암멜이 활약할 수가 있다. 이렇게. 요것이 암멜의 느낌이죠. 자, 요번에 이제 필살기 쓸때 어떻게 해야 되겠노, 그러면? 선... 아, 아 기절 당했구나. 어. 자, 말을 하려던 건뭐냐면 선멜이 있을 때는 뻘거스 방어관련이 깎여있으니까 바로 필살기에 약점이 터졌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감염을 시키고 필살기 써야 약점이 터지겠죠? 어, 그런 차이가 좀 있다는 거. 정 이제 회복하면서 좀 경기를 길어지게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된다? 요렇게 된다. 요렇게 된다. 이제 우리 또 암멜이 또 있기 때문에, 자, 내가 가볼까? 팍! 팍! 1 2 9천에한대더 갑니다. 팍! 팍! 1 8 4천암 안멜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게또 안멜의 매력 아니겠나? 우리 동생들 기절 당했고, 뭐, 동생들 좀 질질거리면, 어, 형이 좀 갔다 올게. 요렇게 이제 안멜을 또 기절시킬 수 밖에 없어요. 왜냐, 안멜의 필살기는 무조건 이렇게 핵폭탄이니까. 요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국민가동참 s h 자, <laughs> 요런 정도, 요런 정도. 자, 아무래도 안멜이 더 좋은데 라는 분과, 근데 선멜이 더 안정적인 듯 이렇게 지금 의견은 아니고 있습니다. 어, 계속 좀더 보시죠. 지금 한 판에만 봐서는 알수 없어요. 왜냐면 특히나 상대 덱이 지금 종족불명 덱이 되게 단단해요. 서버에 람도 있고, 아까 슈나 있었지. 그럼 종족불명에 대한 기본 능력치도 엄청 올라가고, 방어 관련도 겁나 올라가고 막 이래가지고 대단히 단단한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판단을 다할수 없고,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뽕 맞은 선멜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저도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방금 덱이 되게 딴단한 덱이었거든. 좀 다른 거 봅시다. 자, 엄지님이 지금 또 공불덱으로 좀 저격이 좀또 들어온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말이죠. 요렇게 한번 가볼까 싶어요. 안멜의 장점을 조금 더 보기 위해서 요렇게 한번 가볼까? 봐봐. 왜요? 쭉쭉쭉쭉쭉쭉 찌르고요. 13만 나오고 안멜이 대가리 11만. 대가리 트집 부는데? 야, 안멜로 할 때는 1인기로 13만 4천. 1인기로 주요 인물들을 머리를 더 찍어버릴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고 있습니다. 확실히 선멜 때랑은 조금 느낌이 좀 달라요. 선멜은 처음부터 막 딜이 안 나오지만 안멜은 조금만 도와주면 그때부터 딜이 막 나오니까 딜러 추가요 같은 느낌이긴 하네 자, 인베이 에러 올리면서 공부를 걸겠죠. 그리고 코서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필살기 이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만들어도 어차피 당할 거다. 어, 좋은 시도예요. 와, 어, 좀 괴로운데요? 공부에 조금 약할 수 있다는 그거 하나가 지금 최대한 단점이거든. 자, 회불 걸어놨고요 어둠이 좀더 들어갔고. <목소리> 오 외교비스 <왜> 들어오면서. <목소리> 아 굉장히 두렵습니다. 굉장히 지금 제가 영혼이 없다니 정말 두려워요. 정말 지금 굉장히 위기를 느끼고 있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공포를 느끼고 왜냐면 아 진짜 농담 아닌 게 마무르가 있기 때문에. 마무르만 없었어도 지금 뭐 위기가 뭐 없죠. 마무르한테 필살기 준비되고 하면 내가 몸이 다 터질 수 있습니다. 우리 필살기 지금 못 나가게 되고 이러면 다 날아가고. 이 봐봐. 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와! 어? 와! 자, 림무르거든요. 우리 마무리 너무 무섭습니다. 자, 공부는 이제 끊어졌어요. 공부를 끊어졌고. 내가 볼때 투킬을 딸줄 아셨나봐. 근데 투킬은 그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페스타가 아무리 열쇠 속이라도 페스타 자체가 대단히 탄탄해가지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노? 암흑 한 개. 아, 자, 가볼게요. 어떻게 되노? 아, 잠시까지. 우와! 잠시 필요 없겠는데? 쭉쭉쭉쭉, 야, 안멜이 때렸어야 된다. 이거 안매리 때렸어야 된다. 자, 근데 어둠이 3개라가지고, 와라라라라라 고초가 싸우면 와우, 야. 야, 잠가안 했는데도 34만. 쌉가능이네. 그나마 여러분들 지금 보시기에 공불대기꽤 위협적이네요. 왜냐하면 지금 엄지님이 저보다 스펙이 월등히 낮은데도 이 정도 인거 보면 완전히 빵빵한 스펙이 공불댁을 만났다면 좀 고전했겠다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이번엔 페스타 필살기를 만들어야 되겠다 근데 페스타 죽겠는데 잘못하면 어, 상당해요 지금 공불댁 상당합니다 선멸대보다 텐션이 왜 이렇게 낮죠 이게 솔직히 얘기해때 딜뽕 맛은 선멸댁이 질이긴 하네 아, 뇌가 약간 운용 약간 차가운 뇌를 이용해야 되는 뇌를 차갑게 해야 되는 그런 거고 아까는 막, 뜨겁게 달아오는, 차갑게 생각을 좀 하면서 그런 느낌 조금 있네요. 끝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파크닥, 음. 파크닥. 이렇게 들어가고. 기들, 가운데, 퍽당. 자, 이거, 한 딜봉이. 자 형이 지금 이게 딜이 약하다는 게 아니라 너무 심한 딜봉을 맛봐가지고 불감증이 조금 왔어. 자, 또공불대기네요 이번에도 다른 분이 공불대기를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여야까지 데리고 와서 쉽게 킬을 못 내고 그러 무한 공불이 진짜 올 수가 있거든요. 바람직한 리뷰긴 하다. 아, 돌아버리겠대 <laughs> 야, 이거는 진짜 이제 필살기 게이지 다날아가고 요거는 어, 좀 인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공불대기 진짜 폐가 막 쓰레기처럼 망하지 않는 이상 확실히 저격이 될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 아, 여야를 잘안 쓴다는 게 함정이고 그리고 또 저런 공불댁을 평소에, 평소에 계속 쓰기는 좀 그러니까 사실상 이에의 저격은 이거다. 그래, 저건 저격이라서 여러분 참고할 필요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거 참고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다가 진짜로 핸디슨 넣어야 돼. 핸디슨 넣는 순간 어떻게 된다? 페이엔덱 이런 거 만나면 완전 빠말이 째집니다. 자, 계속해서. 자, 가보자. 전체기, 전체기에. 요렇게 가보자. 자, 팍! 썩그닥! 쭉쭉쭉쭉 자이렇게 나가고. 빡! 빡. 와, 이게 암멜이다 안멜은 일단 대검의 딜이 좋으니까. 어, 이게! 우와! 야, 이거는 의미있다. 안멜리 딜이 너무 좋아가지고, 초톤을 죽일 수가 있겠는데, 전체기 던지다가. 전체기 딜이 너무 세니까, 안멜이. 그 점에서는 참 괜찮네요. 아, 그치. 이거는 또 다른 색다른 맛이다. 이런 느낌 좀있고요 이봐봐. 막 그런 폭딜까지 없어도 이미 경기가 끝났어요. 느껴지지? 뭐, 안멜리 죽여도 다 죽이잖아, 이거는. 딜이 넘치겠는데? 넘치겠다. 와, 이것도 센데다가. 초크닥. 12만 7천. 깡! 깡! 14만. 자, 한명더 갈게요. 아, 샥샥샥! 콕샥콕샥! 심심만드지고 자, 요런 정도가 된다. 내가 보기에 그런 것 같아요. 선멸 덱이 더, 우리... 더 짜릿하긴 해. 근데, 안멸이또 보일 것 같아. 내가 이제 실상에서 이제 쓸거 아니야, 이 덱을. 결투하다 보면 안멸 쓰시는 분들 좀 만날 것 같은 느낌? 근데 안멸 이미 다 키웠을 테니까 만날 수 있겠다. 와, 잠깐만, 이거 맛있겠네. 자, 일부러 피사에게 좀 싸워준 거예요. 그리고 안멸이 죽여도 되지만, 이번에는 젤드가 한번 죽일게요. 하하하하, 차크닥, 싹싹싹싹 하구요. 자, 세 개, 네 개, 잠식입니다. 생체리지만, 추수삭삭, 추수삭. 179,000. 자, 생철로 필까 가다가 사람을 살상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또 말씀하자. 어, 페스타 개그이참 안멜이랑 조금 안 맞는다는 느낌 좀 있어요. 안멜 실크 싸우는 법을 자꾸 야금야금 하수없없요 지가. 지가 왜 안멜을 없애냐고. 이렇게 가볼게요. 아, 뭘 볼까? 너센게 너무 많아. 나뭐 볼까? 이거 삼성 볼래? 아니면 안멜? 안멜 우리 많이 봤으니까 이 삼성 보자. 아니, 잠성 볼수 있나? 아, 이 죽을 것 같은데? 살살 좀 하세요, 얘들아. 아이씨, 진짜. 세다? 오, 잠깐만. 덱 세요. 김택 세다. 뭐 탄탄해 보이거든요. 일단, 일단 무조건 회복을 못하게 해주고 이걸 한번 세게 때리고요. 그 다음에, 이 맞는 것 같아요. 순서, 아니지. 순서 틀렸다. 1인기가 먼저, 그 다음 마지막이 전체기. 아이고, 이거 미안합니다. 음, 아, 그래도 버프 하나 더 받고 때리는 게 낫지. 그리 쭉쭉쭉, 와! 순서 틀렸는데, 야, 이 부분까지는 진짜 안멜 덱이랑, 안멜이랑도 너무 잘 맞는데요? 전체 지금 감염시켜놨지. 전체 딜하고 전체한테 피 반씩 날렸지. 거기다가 핵심 딜을 한명 죽이 뿌는데? 이 상태로 잘 지기도 쉽지 않아요. 이렇게 시작하면. 야, 괜찮은데? 안멜이랑도. 그러니까 공불덱한테 취약하다는 거 빼고 나면 이 덱도 내가 보기에 실전에서 종종 보일 거야. 선매를 되게 잘키우 분들은 선매 쓰시고 앞매를 되게 잘 키우신 분들은 지금 방금 제가 보여드린 이런 스타일로 해보시는 거 어떨까 싶어요. 자 잠식 두 개제 아니 어둠두 개제 그러면 세개네개 그제 끝나면서 앞매 버프 쌓이고 있고 물론 앞매 버프를 잡고 하나씩 야금야금 없애서 그게 짱이면서 그렇지. 자 오늘 갈게요. 잠식. 61만! 이그 정도 나온다는 거. 자, 멜 버프가 더 쌓였어야 되는지 두 개야. 지금 좀네 개였어야 되거든. 에라이씨, 이거, 이거 좀 사이가 안 좋다. 아, 확실히 사이가 안 좋아. 잠식에다가, 잠식에다가 삼성 딜한번 보고 싶은 거 죽이지 마, 봐봐. 아이씨, 너무 세네, 진짜. 아니, 살살 좀 해라고, 마 네, 지금 페스트 하는 지 형한테 영광을 뺏기기 원치 않아요. 오, 근데 그냥, 그냥 깡딜로 38만 뽑아보네. 아, 뭐, 이래저래. 어쨌든, 하여튼, 안멜이랑 써도 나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는 것 같습니다.